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월 십팔 일 손상TV 궁시렁 방송 그 두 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계속해서 이제 국회를 공격하고 있는데 이건 뭐 제 마음이 아닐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제일 골치 아프고 제일 밉상이 국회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이십이 대 국회는 국민들이 하지 말라는 짓거리만 골라서 하는 건지, 특히 저 야당은 지금 완전히 국회를 아싸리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입법 폭거를 넘어서 입법 쿠데타를 넘어서 이제는 대한민국에는 우리를 견제할 사람들이 아무도 없다. 그러니까 대통령도 장관도 심지어는 검사도 판사도 군인도 걸리면 우리가 가만두지 않을 거야. 탄핵을 하든지 다 끌어내리든지 다 쫓아내볼 거야 하는 이 공산당보다도 더한 이런 행동들을 버젓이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서 나서 싸워주는 사람도 결국은 광화문 세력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이런 무소불위를 견제해야 될 국민의힘은 여러분 보시다시피 온실 속의 하초처럼 그냥 먼 산만 쳐다보고 있고 싸우기 편한 한동훈은 오히려 대통령실을 공격하고 있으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이미 끝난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부정조작 선거를 수사해서 한 칼에 이런 것들 다 정리하라고 수도 없이 외쳤건만 윤석열 대통령은 결국은 우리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끌려 내려오든지 아니면 탄핵을 당하든지 김건희 여사는 감옥을 가든지 처참한 꼴이 이제 목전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광화문 세력만 등을 돌리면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현실은 바로 올 것입니다. 왜 이런 꼴을 보고 왜 나라를 이렇게 어지럽히는 저런 세력들을 보고도 윤석열 대통령이 입을 닫고 있는지 그 이유라도 국민에게 좀 속 시원하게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회 비판을 해학적 타령으로 한번 제가 꾸며봤습니다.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정치풍자 타령공화국. 자, 먼저 어, 글자를 네 개씩 네 개씩 함축하다 보니까 띄워쓰기가 안 돼 있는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귀로 들어보시면 다 이해가 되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은 귀로 많이 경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허구한 날 탄핵 타령, 주야장창 특검 타령 이런 것들 모아놓고 국민 혈세 주려하니 속상하고 화딱지나 세금 내고 싶지 않네. 일 년 내내 제명소란, 칠 년 내내 개딸소란. 입만 열면 헛소리에 아침 저녁 악담공해. 국민들은 짜증인데 좌파들만 잔치구나. 아침 저녁 가방 논란, 자나깨나 주가 논란, 건희여사 쌍특검에 재미들린 민주당아. 법 좀 알고 나대거라. 불기소로 끝났잖니. 이제 그만 깡짜 말고 진짜 특검하자구나. 정수기표 타지마할, 혜경궁표 법카초밥. 이게 바로 권력비리 세트 특검 왜 안하니? 타령 타령 자주 하면 특검병에 쪽박차고 소란 소란 자주 피면 깜빵귀신 잡아가며 논란 논란 자주 하다 너네 각시 잡겠구나. 창부타령 군밤타령 불을 노래 늘렸는데 지랄병이 도졌는지 타령병에 걸렸는지 하는 짓은 소다가리 뱉는 말은 썩은 생선. 어찌하면 좋을슨가? 어찌 해야 되겠는가? 심청이는 삼백석의 임당수의 풍등에서 아빠 눈을 뜨게 하니 효녀라고 하지 않는가? 그렇다면 우리들은 삼백석을 쫓아내고 대한민국 구해내고 자유통일 성공하면 세상 사람 입을 모아 애국자라 하시겠지. 못할 것이 뭐 있던가. 하나님이 계시는데 우리 한번 해보세나. 우리 한번 해보자고. 자, 타령으로 엮어본 국회 비판적 해학 어떻습니까? 쏙쏙 들어오시죠? 여러분들도 이제 국회에 대한 비판을 멈추시면 안 됩니다. 하도 하는 짓거리가 눈밖에 나니까 그냥 포기해버리겠다. 국회 안 보고 살면 되지, 텔레비 안 보면 되지, 뭐 이런 게 아니라 잘못된 데 대해서는 목소리를 높이고 혼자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을 때는 광장으로 쏟아져 나와서 천만 국민이 동시에 외치면 권력인들, 정치인들 별 수 있겠습니까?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정치, 국민을 두려워하지 않는 권력은 항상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짧은 글 하나를 소개합니다. 약간 이제 서정적인 분위기로 여러분을 모셔보겠습니다. 제목은 꽃. 하나님은 얼마나 섬세하시길래 이토록 아름다운 꽃들을 만드셨을까? 인간으로는 도저히 따라할 수 없는 오묘한 각각의 모양에 놀라고 수채화로도 담아낼 수 없는 천상의 색감에 또 놀란다.
수천 수만 가지 꽃에 심어놓은 제각각의 아름다움과 자태, 계절마다 산천마다 각기 다른 꽃들이 피어나게 하시니 어찌 인간의 솜씨라 하겠는가. 세상 모든 것에는 아름다운 것과 아름답지 않은 것이 있는데, 자, 꽃을 보면 생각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름다운 것만 있지 아름답지 않은 건 못 보았죠. 그래서 오늘 제가 아주 예쁜 꽃을 한 서너 개 보여드릴 테니까 이걸 보시고 마음 편해지시기 바랍니다. 아유, 너무 이뻐요. 어떻게 이렇게 예쁜 꽃을 만들었을까? 이 인간이 만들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예쁜 꽃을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시키지도 않았는데 수술이 얼기설기 엮어서 저렇게 아름다움을 나타내고 있는지 그것도 신기할 따름입니다. 보십시오. 세상에 이런 꽃들처럼 아름다움만 내뱉을 수 있다면 세상은 결코 지금처럼 이렇게 아사리파는 아닐 것입니다. 아무쪼록 좌파들은, 민주당은, 야당은 저렇게 발광을 뜬다고 하더라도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애국 국민들은 저 꽃처럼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모두 노력하고 노력하고 힘내서 싸웁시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